자, 전체 집합 X, U는 10 이하의 자연수고요. 부분집합 A, B에 대하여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X의 개수를 구하시오. 자, 일단 B차 집합 A를 먼저 구해야 될 것 같네요. B차 집합 A 구하니까 뭐냐? 2, 3 없어지고 5, 7. 5랑 7 교집합 X를 하면 7이 나와야 된다고 하니까 A의 모든 원소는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그러면 집합 X에는 1, 2, 3, 4는 무조건 있어야 되고 7도 가지고 있어야 되지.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5는 가지고 있으면 안 되는 거고. 그치? 왜 그럼 5가 있어버리면 얘가 7이 아니라 5, 7이 돼버리니까. 그럼 남아있는 5는 탈락, 6, 1, 2, 3, 4, 5, 6, 7, 8, 9, 10. 얘네들만 있는지 없는지 경우의 수를 따져주면 되니까 16개가 답이 되겠죠.